자, 오늘은 제가 멀리 대전까지 왔습니다. 대전까지 와서 이번에 행정안전부에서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중앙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것이 탄소 중립 실현을 2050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많은 사업을 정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환경부에서도 생활 밀착형 유해가스 저감이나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여기 우리 바쁜데 우리 대표님을 찾아온 이유는 지금 여기서 저희들이 조사한 결과 이 건물의 성능 검사서부터 많은 또 설계, 또 앞으로 에너지 진단까지 많은 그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고, 또 그런 맥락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 서울뿐이 아니고 각 지자체에서도 이런 앞으로 업종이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한번 전문가적 의견을 좀 들어보려고 오늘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대학의 우리 또 총장님을 또 역임하신 또 교수님, 박승일 교수님과 또 우리 김승 교수님, 또 실무 이사님 같이 오늘 자리해 주셨는데 감사드리고, 그 핵심은 그겁니다. 지금 서울시에서는 노후화된 건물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30년 된 이상 건물이 전체 44%가 지금 되고 있고, 그리고 요새 탄소 배출 현황을 이렇게 봤을 때 전체 탄소 배출 양의 68.4%가 서울시 같은 경우는 건물에서 지금 발생되는 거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성능 검사를 많이 하실 텐데 현재 어떤 형태로 지금 성능 검사를 하고 있는지 우리 대표님께 먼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어떤 형식의 성능 평가나 검사를 하고 있습니까?
저희가 이제 그 성능 점검 보통 이제 4명, 5명이 저희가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 건축물의, 팀별로 가서 장비를 가지고, 일단 사전 조사를 좀 한 다음에, 사전 조사가 끝나면 저희가 이제 일정을 따로 협의를 해서, 그 일정이 잡히면 들어가서 이제 뭐 또 4인 1조 또 규모에 따라서 뭐 최대 10명, 뭐 20명까지도 이제 그 규모에 따라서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팀별로. 네. 예.
그래서 보일러, 냉동기, 펌프, 팬 이런 것들의 이제 설계치가 나오는 건지 또 노후화를 또 판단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보고서가 작성이 됩니다.
아, 지금 실제 현장에서 해보시니까 어때요? 노후화된 건물에는 진짜 지금 에너지가 많이 지금 소모가 되고 있지 않나요? 어때요?
예, 많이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정부에서도 많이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해서 정책도 피고 지원도 한다라고 하지만 현장에는 아직 밑에까지 내려오는 거는 그냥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인데, 이걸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까? 여기 실무 전문가 입장에서.
지금 그 우리 성능점검도 기계설비법에 의해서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시행이 됐는데요. 이제 아직 초기라서 실제 이제 건축주분들은 지금 성능 점검에 따라서 권고되는 사안들이 비용으로 이제 증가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인식 개선하고 또 이제 정부 어떤 지원이 같이 돼야 되겠죠.
음,
그런 부분들은 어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초기 단계니까 점점 이제 이 법 취지를 잘 살려서 가면 좀 많은 에너지 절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 정부 지원이라고 하면 사실은 여기 우리 총장님, 전임 총장님도 계시지만 또 기술사를 또 직접 갖고 계신 또 경험이 풍부하신 분인데 지금 정부에서 지원을 한다. 만약에 에너지 진단이 됐든 성능 검사에 대해서 진단을 한다 했을 때 정부에서 어떤 지원이 가장 지금 필요한가요? 문제점이?
지금 이제 우리 기계설비법에 의해서 기계설비 성능 점검하고 유지관리에 대한 법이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일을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성능 점검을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예, 예. 예.
현재 건축물에 들어가 있는 기계설비 시스템의 작동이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느냐, 효율이 제 효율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부분이 하나 큰 부분이고요.
음, 음, 예.
두 번째는 그런 것을 측정했을 때 불합리하고 부족한 부분들은 어떻게 하면 그것을 개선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을 제시해야 됩니다.
음, 예, 예.
그러면 성능을 개선하려고 그러면 그거에 필요한 비용이 좀 들어가겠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이제 하나는 뭐냐면 에너지 절약입니다.
예, 예.
에너지 절약인데, 에너지 절약을 하기 위해서는 선결돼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뭐냐면 요소별로 에너지 사용량이 얼마 되는가 하는 것을 측정하고 그것을 모니터링 해야 됩니다.
음, 예, 예.
자동적으로. 근데 지금 그 부분이 안 돼 있어요.
음,
그 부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량적으로 에너지 사용량에 대한 분석을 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건물주 입장에서 우리가 그 전문가들이 할 수 있는 그 에너지 사용량을 잘 분석해서 그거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려면 먼저 측정 시스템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미비되어 있는 부분이 좀 선결돼야 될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정부가 좀 일부 지원을 해주고, 또 건물주가 자기가 좀 투자를 해서 거기서 다시 투자한 것만큼 에너지 절약이 되고, 이렇게 되면 그게 탄소 배출도 저감될 수 있고, 그런 것이 국가에서 좀 지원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아, 굉장히 좋은 의견이신데, 지금 서울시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민간, 그동안에 공공건물은 에너지공단에서도 뭐 무상으로도 해주고 신청을 받아서 일정 면적 이상에 해주는데, 서울시 같은 경우도 민간 부분에 대해서 임대 건물에 대한 임대사업자들에게 이제는 의무화를 시키겠다. 이게 서울시에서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의무화가 되면 이 시장이 굉장히 또 다 의무적으로 해야 될 텐데, 지원이라고 그러면 지금 가장 시급한 게 뭐죠? 저희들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지금 행정안전부에서 이런 여러 가지 전문가들 위촉을 해서 이런 캠페인도 하고 교육도 하고 그러는데, 기업 입장에서는 그러면 지원을 해달라고 그러면 어떤 지원을 가장 시급한 걸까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이제 metering 시스템이에요.
음,
Metering 시스템인데 결국은 뭐냐면 그래서 우리가 반송동력 쪽으로 보면은 그래서 펌프 계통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열원기기 쪽으로 보일러 냉동기 쪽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운반하는 운반 쪽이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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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송풍 계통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별로 다 이것이 효율이 다 좋게 나와야 되잖아요. 성능이.
예, 예, 예.
근데 그것이 우리가 알 수가 없다고요.
그렇죠. 지금 전혀 모르죠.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어,
전혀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전체적인 에너지 사용량은 알 수 있어요. 전력 사용량 돈을 내니까.
예, 예.
또 내지는 전체적으로 가스 요금을 낸다든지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에너지, 그 건축물에 들어가는 에너지 사용량은 우리가 알 수 있지만, 그래서 뭐 열원기기 쪽, 반송기기 쪽, 거기서도 물이냐 공기냐 이런 쪽으로 요소별로는 지금 어느 쪽이 얼마만큼 에너지를 쓰고 있느냐는 알 수 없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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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별로 요소별로 에너지 사용량을 계측을 해서 아, 어느 부분이 너무 지금 과다하게 쓰고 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어느 부분을 좀 제어를 잘 한다든지 성능이 높은 그러한 기기를 채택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요소별 대책이 나와야 된다. 그런 요소들이 합쳐져서 전체적인 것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그런 그 기초 단계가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 제도상에서 반영이 안 돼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아, 그러면 그 측정하는 거에 대한 인건비, 어떤, 측정 비용에 대한 일부 지원인가요?
아니 이제 건물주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런 메타기를 다 붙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열원기기, 그 다음에 뭐 물 분배 계통, 공기 분배 계통에 얼마만큼 지금 에너지를 쓰고 있는지, 오늘은 얼마큼 썼고 한 달 동안 얼마큼 썼고 이런 것들이 나와야지 어디가 과대하게 쓰는지, 어느 부분의 기기가 지금 효율이 안 나오고 있는지를 알 수 있고 또 그 목표도 세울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부분별
예. 계측기들. 음, 예, 예. 네. 음, 예. 맞습니다. 예.
어느 부분에 지금 에너지 사용량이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총량으로만 나오기 때문에 대책을 세우기가 조금 막연하다.
맞습니다. 예.
생각입니다.
예, 아주 정확한 그 현재 문제점을 지적을 하셨습니다. 아까도 우리가 지금 2시간째 이렇게 지금 협의를 뭐 자문을 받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개선을 하고자 하면 가장 먼저 우선 해야 될 게 측량이 돼야 뭐를 그 관리를 돼야 되는데, 측정에 대한 측정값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관리를 해야 되고, 또 관리가 돼야 이제 어떻게 우리가 새로운 방향으로 절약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해야 된다라는 게 가장 기본 원리인데, 지금 총장님 말씀대로 사실은 전체 건물에 아무도 지금 공공 건물이야 뭐 의무적으로 한다지만 민간 건물에 대해서는 지금 에너지 사용이 얼마큼 되는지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에너지 소비를 줄인다, 탄소 배출을 저감을 한다라는 것은 순서가 지금 사실 맞지 않는다라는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뭐 자문을 하면서 그런 내용들을 충분히 행정하시는 분들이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도 노력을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또 우리 같이 오신 교수님께서는 많은 학생들을 그동안 설비 쪽에 또 전자공장 클린룸이나 이런 특수설비 쪽에 많은 인재를 양성하고 계신데, 앞으로 이런 성능 검사나 에너지 진단 쪽에 전망이 어떻다고 보시는지 잠깐 말씀 좀 주시겠습니까?
네, 지금 뭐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거기에 덧붙여서 지금 개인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예산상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로 지금 뭐 탄소 배출, 그다음에 지구 온난화 관련해서 상당히 투자라든가 이런 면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기계설비법이 만들어지고 성능점검업이 의무화된 이유는 뭐냐면 그런 사급 건물, 관급은 뭐 의무적으로 다 되고 있죠. 계약서에 의해서 뭐 모든 게 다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사급 건물에 대한 것에 대한 어떤 점검, 그건 뭐 그 건물 주인, 건물 업주가 다 부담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어떤 지원이 좀 필요하다든가, 그 다음에 그런 것이 이제 성능 점검이 되면 아까 말씀하신 에너지 진단 쪽으로 이어져서 거기에 대한 것도 에스코 사업 지원도 있습니다만 그런 지원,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아까 이제 좋은 말씀도 해주셨는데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의지가 있는 건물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지원이라든가 이런 세부적인 어떤 계획이 좀 세워져서 점차적으로 연도별로 이렇게 어떤 계획에 의해서 지원해주는 시스템이 되어야 제가 볼 때 탄소 중립, 뭐 배출 줄인다든가 지구 온난화를 줄일 수 있는 실질적인 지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기계설비법이 생긴 거는 이제 한 3년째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런 구체적인 안들이 제가 볼 때 이제 시행령에 좀 반영이 돼가지고 실제 어떤 의무적인 그리고 약간 강제성을 띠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이것이 뭐 일반 그 건물주 입장에서는 돈 투자를 해야 되니까 예산 투자를 해야 되니까 상당히 그런 점에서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종합적인 검토가 좀 필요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주 좋으신 말씀인데, 지금 최근에 사실은 그 반도체 경쟁력, 국가 경쟁력, 그래서 반도체 인력 양성이 아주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에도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앞으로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는 이 분야의 또 전문적인 인력들, 또 종사할 수 있는 전문가 양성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한 지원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세부적으로 미쳐서 좋은 인재들도 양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시간이 또 한정된 시간인데 중요한 것은 이 측정이나 이런 것들이 단순히 에너지뿐이 아니고 최근에는 이 중대재해처벌법의 가장 핵심이 그겁니다. 옛날에 2007년에 발생됐던 삼성전자에서의 그 23살 그 꽃다운 여공이 결국은 10년, 그러니까 유해가스를 맞고 사망을 했는데 그게 2017년, 18년에야 정확한 결론이 났습니다. 결국은 그 산업 현장에서 유해가스가 백혈병의 원인이 됐다라고 해서 삼성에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됐었는데, 저는 오늘 이렇게 우리 전문가님들 말씀을 들으면서 느낀 것은 단순히 에너지 절감이 아니라 지금 우리 산업 현장, 이거 건물이 아니라 일반 공장에서도 엄청난 유해가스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피부로 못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죠? 이러한 측정들도 앞으로는 이런 전문 기업에서 해줘서 이게 근로자들도 알고 또 건축주도 알아야 어떤 그 환기라든가 환기량을 늘린다든가 어떤 기기를 더 설치한다든가 해서 대비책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오늘 말씀 나온 거는 우리가 다 정리를 해서 관계부처하고도 우리가 협의를 할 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